안녕하세요, 제논입니다. 여러분, 제가 고양이 추가 영상 올려드리겠다고 약속을 했고 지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어요. 한번 보시러 가시죠. 자, 살짝만 방향 틀면은 우리 미니가 이렇게 있어요. 귀엽죠? 아우, 너무 커요운데. 음, 이렇게 그루밍을 하고 있죠. 네, 음, 보시면은 이렇게 그루밍도 하고 이렇게 단장이 정리도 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 저희 집 미니는 구매한 게 아니라 분양받은 고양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잘 키우고 있고 성장 속도도 빨랐죠. 저희 집에서 사, 오 년쯤 예쁘게 길렀는데 이렇게 성장해 주니까 기분도 좋고 뿌듯한 느낌이 드네요. 이번에 화질 좀 괜찮죠? 네, 맞습니다. 카메라를 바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화질이 좋게 편성이 됐는데, 네, 이렇게 단정하게 정리하고 있는 우리 고양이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네, 요, 요즘 고양이 영상 찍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너무 일도 바쁘고 해가지고 영상을 못 올렸어요. 제가 이, 이 영상 촬영하는 일 말고 다른 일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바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따로 올리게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머리도 빗고 정리를 하고 있죠. 그루밍하는 모습 보면은 정말 사랑스러워요. 고양이들이 나쁘다, 위험하다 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는데 그렇지만은 않아요. 네, 고양이들도 각자의 개성이 있고 길들이면은 정말 귀엽고 사랑스럽게 기를 수 있는 게 바로 고양이에요. 강아지도 그렇고요. 그렇게 길들여진 강아지랑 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애교도 뿜뿜 넘치고 귀여워요. 어, 키워보시면은 보람찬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어때요? 생, 보시니까 너무 커엽죠? 네, 이, 저도 이렇게 귀여운 고양이가 음, 근데 자주 못 올려드린 점 죄송하고요. 이제 가끔씩 틈틈이 올려드릴 계획입니다. 저번보다 그래도 화질은 괜찮아서 좋은 것 같아요. 질은 괜찮습니다. 네. 화질 양호. 우리 미니는 그루밍하고 나서는 코 잡니다. 이렇게 코 잘 준비를 하네요. 네. 아무래도 다 삐졌나봐요. 그리고 제가 이제 가끔씩 고양이 영상도 올려드리고 여러가지 리뷰도 해드릴 건데, 이, 여러분들이 좋으시면은 최대한 빠르게 많은 것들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제가 또 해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어, 이제 코 잘 것 같으니까 깨우지 맙시다. 네. 아까같이 그루밍하고 자는 경우도 있고 해서 좀 더 귀엽고 사랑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 고양이가 진짜 제가 사, 오 년 이상 길렀다는 것 자체가 정말 자랑스럽고 귀여운 애완동물이 되었고 제 곁을 항상 지켜주는 귀여운 애완동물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은 고양이 소개 영상에 저번에 소개시켜드렸던 고양이 소개 영상과 더불어 고양이 추가 영상을 준비해봤고요. 나중에 고양이가 노는 모습이나 그런 거를 촬영하게 되면은 추가 영상도 계획을 하고 있고, 가끔씩 이렇게 노-, 건강한지 확인할 겸 여러분들께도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부탁드리고, 그럼 제노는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과 재미난 주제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냥.